고등학교에서 수능을 준비할 때 나오는 닮음은 한 가지밖에 없어. 아니, 다른 것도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AA 닮음이야. 잘 봐. 내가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 거야. 연결시켜서 이렇게 만들고 선을 내릴 거야. 선을 내려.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다시피 이 세 삼각형이 싹 다 AA 닮음이라는 걸 인지할 수 있단 말이야. 왜냐면 중심각이 60도로 똑같고 여기 있는 직각 되는 거니까 중심각, 직각, 중심각, 직각, 중심각, 직각 다 AA 닮음이겠지. 아, 물론 직각이니까 뭐 RHA라 해도 되지만 여튼 그렇습니다. 그럼 잘 들어. 이거, 이거, 이거가 닮음이란 건 일정한 비율로 줄어든다는 거야. 그러면 이거에서 얼마를 곱하면 얘가 될 것이고 이거에서 얼마를 곱하면 이 원의 반지름 길이가 나온다고. 일정한 비율로 줄어드니까. 그럼 봐봐. 첫 번째. 봤을 때 내가 이걸 반띵했으니까 30도 될 것이고 여기 있는, 잘 봐. 이 점부터 이 접점까지가 6루트 3이었으면 이 접점까지도 6루트 3 될 거니까 6루트 3 되겠지. 그러면 30도고 60도 될 거니까 1대 루트 3 대 2 될 거야. 그러면 첫 번째 반지름 6 되겠지. 두 번째로 여기는 이게 1대 6, 이거는 12 되겠지 당연히. 그럼 봐봐. 이제 여기 있는 반지름이 6 됐지. 그러면 여기 있는 반지름도 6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이 길이는 마찬가지로 6 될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부터 또 생각을 하는 거지. 잘 봐. 내가 여기 있는 반지름을 모르니까 R이라 표현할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길이라는 건 6 빼기 R 될 거야. 이 길이는 R 될 거야. 그럼 끝났잖아. 마찬가지로 어떻게? 30도니까 1대 루트 3 대 2 될 거지. 그러면 R 대 6 빼기 R은 1대 2 될 거란 말이야. 다 따라오고 있니? 그럼 봐. 내항 곱하기 외항이 똑같기 때문에 6 빼기 R 이게 2R 될 거고 3R이 바로 6 될 거다. R은 2 될 거란 말이야. 끝났어 그러면. 왜냐? 어차피 말했듯이 일정한 비율로 줄어들기 때문에 공비가 첫째 항이 6 되고 공비가 3분의 1 되는 등비수열 될 거란 말이야. 이제 C1부터 C6까지 반지름 길이의 합이라는 건 등비수열의 합 될 거니까 2 빼기 1 첫째 항 6 되는 거고 2의 6승 마이너스 1 되겠지. 그래서 6 곱하기 2의 6승이 64니까 63 곱해주시면 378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닮음이랑 공비랑 그럼 계속 같다고 해서.
그치? 왜냐면 우리가 말했듯이 이게 일정한 비율로 닮음이 유지될 거니까 일정한 비율로 줄어든다 볼 수 있고, 일정한 비율로 줄어든다는 건 등비수열 말하는 거니까 첫째 항 6 되고 둘째 항이 2 되는 거니까 공비가 3분의 1이라고. 공비가 3분의 1인 거야. 뭐 했어 지금? 다시 한번 얘들아. 미안해. 여기는 이 R을 공비라고 생각했다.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해. 어쩐지 진영이 표정이 별로 안 좋았구나. 보자. 이게 첫째 항이 6의 공비가 이거 둘째 항이 2니까 공비가 3분의 1이야. 1 빼기 3분의 1 되는 거고 6에서 1 빼기 3분의 1에 6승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있는 걸 예쁘게 정리해 주시면 이게 바로 정답이 될 거야. 됐지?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이런 맥락으로 흘러간다는 걸 좀 파악하고 있으면 풀기가 좋겠지.